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일찍 오셨네요. 제가 오늘 꽃시장을 좀 다녀왔거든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이거 들고 있으라고. 제가 꽃을 진짜 좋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사와서 꽂고 했었거든요. 물 가는 것도 이제 나중엔 초심을 잃으니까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좋아. 아무래도 생활을 따라올 수가 없어서 오늘 제가 특별히 다녀왔습니다. 일찍 왔으니까 꽃부터 꽂고 진료 준비를 하겠습니다. 짠! 사실 이 아마릴리스에 대해서 제가 애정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 웨딩 플라워였고 꽃 미팅 같은 거 가잖아요. 빨간색 좋아하니까 레드 계열로 알아서 이쁘게 해주세요 이러고 이제 미팅하고 나왔는데 호텔 로비에 이 아마릴리스가 너무 이쁘게 꽂혀 있는 거예요. 그때 호텔 로비에서 보고 반해서 이름을 유일하게 외우는 꽃이 아마릴리스입니다. 높이 또 안 맞아, 어떡해. 저 나름 그래도 꽃꽂이도 배운 여자거든요. 끝! 얘는 끝! 원래 이렇게 딱 들어오면 이렇게 긴 화병은 제가 여기다가 딱 둬요. 가끔 향이 많이 나는 꽃을 이렇게 꽂아놓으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릴 때 그 향이 확 나거든요. 그거 많이 좋다고 피드백을 주셨었어요. 이 화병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 화병 <laughs> 맞아요. 얘를 사면 이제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으니까 그냥 그거대로 꽂으면 된다. 쉽다. 얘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길이를 또 맞춰줘야 돼요. 근데 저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 길이가 안 맞는데?
아, 미치겠군.
남은 거는 제가 다른 화병에 이쁘게 꽂아 놓도록 하고, 오늘 직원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리쥬란 반반 시술할 거예요. 비밀. <laughs> 직원 선생님들한테 시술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시술을. 근데 그 이유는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전화 한 번만 하고 다시 말을 이어볼게요. 팀장님, 선생님들 출근 끝났나요? 한 명 마취크림 풀 페이스로 바르고 대기 좀 할게요.
네, 항상 그러세요.
이유는 묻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안 할 거니까.
원장님께서 항상 이렇게 전화하고 시술하시나요?
네, 항상 연락받는 사람이 그냥 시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갑자기 아침에 통보하는 이유도 미리 얘기하면 안 나올까봐, 안 나올까봐,
남들은 이거 다 돈 주고 받는데 공짜로 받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출근 안 할까봐.
좋긴 좋은데, 아, 모르겠어요. <laughs>
학대다, 뭐 왜 그렇게 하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는데요. 모두 다 처음부터 끝까지 받아봐야 해요.
일단 처음에 왔을 때 승모근 보톡스 했고요. 종아리 보톡스, MTS, 앰플 두세 가지 해봤고.
제가 교육을 해줘서 외운 그런 대사 말고 진짜 자기의 리얼한 경험을 얘기해 줄 수 있게 저는 그래서 시술을 해주는 겁니다. 사실 제 얼굴에도 진짜 나만 하지 않을 정도로 엄청 하거든요. 무조건 다 받아봐야 진정한 우리 병원 직원이 될 수 있다. 잠시만요. 얼굴. Let's go. 다 됐네. 빨리 나오세요. 오늘 어쨌든 저는 꽃꽂이를 <laughs> 이걸로 마무리, 이거 조금 너무 창피한데 뭐 어쨌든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 저도 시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직원이 준비됐으니까 시술실에서 뵙도록 할게요.
원장님, 근데 오늘 뭐 받아요? 네? <laughs> 저 지난번에 그거 받았는데요? <laughs>
오늘은 조금 달라. 오늘은 반반 할 거야.
반반이요?
손주사 반, 리쥬메이트 반. 이렇게 시술할 거고. 자, 이거 우리 그래도 리쥬메이트랑 손주사에 대해서 왜 반반하는지 설명을 해야 되잖아. 아, 뭐 처음 받는 사람처럼 왜 그럴까?
아니,
아니까. <laughs> 아는 그 고통이니까. 손주사랑 리쥬메이트의 차이, 효과에 대한 차이가 있냐, 유지기간에 대한 차이가 있냐 질문을 엄청 많이 하시는데, 이쪽 오른쪽은 손주사, 왼쪽은 리쥬메이트. 그래서 매일 경과 체크를 하면서 진짜 리얼로 어느 쪽이 뭐가 어떻더라 이렇게 후기를 좀 들으면 조금 더 와닿지 않을까. 착한 <laughs> 직원 선생님의 희생으로
그건 너무 잔인해, 베이비.
시작하겠습니다.
눈물도 닦아주세요.
눈물은 셀프로 닦는 걸로. 엠보가 올라와야 돼요? 아니면 안 올라와도 뭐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엠보가 올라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제 얕게 포 뜨듯이 이렇게 약물이 잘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엠보가 안 올라왔다는 얘기는 깊이 주입이 됐다는 얘기예요. 리쥬란힐러 성분 자체가 진피층에 제대로 들어갔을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엠보가 올라오게끔 진피층에 잘 넣어줘야 효과가 좋겠죠. 그러면 반대로 엠보가 하나도 안 올라왔다, 나 너무 속상하다, 효과 아예 없는 거 아니냐. 아예 없는 건 아니죠. 시술을 하셨잖아요.
자, 끝났어, 끝났어. 이제 1cc 정확히 들어갔고 엠보는 저번이랑 마찬가지로 아주 이쁘게 잘 올라왔어요. 왼쪽은 리쥬메이트로 시술할 거예요. 자, 이게 한번 통증은 어떨까요? 손주사랑.
훨씬 안 아픈데 이 소리가 없을 것 같아요.
리쥬메이트로 시술할 때 손주사보다 확실히 엠보 크기의 차이는 있고 아예 리쥬메이트로 했을 때 엠보가 안 올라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손주사가 8 정도 되고요. 이게 한 1, 2요. 거의 통증이 안 느껴져요.
자, 시술 끝났어. 아주 잘 됐습니다. 오른쪽이 손주사로 시술한 부분. 자, 똑같이 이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2cc syringe에 1cc 딱 정확히 반을 여기 오른쪽, 남은 1cc 반을 여기 왼쪽 이렇게 진행을 했고, 리쥬메이트로 시술했을 때는 같은 용량으로 더 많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다라는 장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통증이 적다. 그래서 리쥬메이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리쥬란 하면 엠보잖아요. 보면 이 손주사로 엠보가 아주 잘 올라왔죠. 잘 올라왔고, 자, 리쥬메이트로 한 거는 보면 멍도 군데군데 보이기는 하는데, 팀장님 열감 있으신가요 지금?
네.
주사 시술로 자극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 열감이 어마어마하게 막 후끈후끈 좀 달아오르죠. 그렇게 올라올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본원에서는 이제 시술이 끝나면 바로 진정 관리가 진행이 되고 뭐 팩도 해드리고 최대한 진정을 해드리는데, 집에 가서 그날 당일 저녁에도 열감이 확 올라오실 거예요. 그것도 it's okay. 우리 팀장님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왜 그래?
제가 속건조가 심했는데 양쪽 다 속건조는 괜찮아졌어요. 근데 리쥬메이트랑 손주사의 차이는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우선 리쥬메이트보다는 손주사를 받았던 곳이 훨씬 피부결이 좋아졌고 멍이 덜했어요. 세안할 때도 손으로 만져보면은 리쥬메이트보다는 손주사했던 곳이 훨씬 더 부드럽고 매끈한 쫀쫀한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회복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 따라 재생크림을 발라서 그런지 3일 정도 지나니까 자국도 안 남았었어요. 손주사 짱!